아이고.
근데 아까 그건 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목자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혹은 교회의 방향에 따른 어떤 커리큘럼대로 목장 모임을 하시겠지만 어떻게 표현해야 곡해되지 않은 내용이 목원들한테 갈까를 고민하는 자세는 진짜 좀 멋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할 때 혹시나 의도가 잘못 전달되진 않을까,
너무 멋있지.
음.
아니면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 오해하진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목자할 때 그런 거 없었던 것 같거든요.
어.
아니, 공감 능력이 충분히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음, 그러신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우선 그게 짜인 것 같아요. 아, 항상 내가 뭔가 좀, 어, 개선할 부분이 있는 것 같다.
음,
뭐, 그러니까 사실은 모든 인간은 자신을 돌아보는 게 일 번이잖아요.
그치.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나는 멀쩡하고 다 남이 문제야라고 생각하는 성향들이,
음. 사실 일 차적으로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지.
네.
아, 저도, 저도 그런 적 많아요.
음, 음.
<laughs> 그래, 그거를 안 하려고 이제.
아, 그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쟤는 왜 저래? 이런 생각을
그럼요.
어, 저도 수- 추천만 해요.
많이들 하지.
어, <laughs> 어, 죄송합니다.
음.
이러고 하면.
그 생각 제일 많이 할 때가 운전할 때.
맞아.
아,
저 차 왜 저래? <laughs> 이거를 정말 많이 하지. 자기도 똑같이 실수하면서.
비방용 에피소드가 너무 많지.
아, 너무 많아요.
<laughs>
아, 한문철에 나올지 몰라. <laughs>
아, 근데 그 채널이 내, 내가 알기로는 꽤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근래에 되게 이제 커진 것 같아, 이슈가.
그죠. 근데 한문철은 되게 오, 오래 유명해,
원래 티비, 티비에서 오래
오래
해, 오래
했잖아요. 예, 예.
유명했었지. 음.
유명했었는데, 네, 오래 유명했었는데 이제 네, 힘이 좀 많이 생겼죠.
그러니까.
법도 좀 많이 개정이 되려고 하고 있기도 하고.
아, 그걸로 인해서 법이 개정되고 그랬어?
네, 공감대가 형성이 되니까 아무래도, 아,
음, 음,
이슈화 시키기 참 좋은 채널이 됐죠. 근데 또 어떤 측면에서는 좀 그런 인터넷에서 벌어지는 그런 마녀사냥 같기도 하고 어느 면에선 좀 그렇기도 해요.
음,
보면 가해자일 때와 피해자일 때가 보는 방향이 다르잖아요.
음,
가해자일 때는 뭐, 뭐 그런 얘기 할 수 있죠. 아, 그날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어쩌다 한번 좀 격하게 반응했는데, 이제 보통 인터넷 매체에는 한 번 올라가면 이제 그냥 평생 저 사람은 뭐
음,
맞아.
분노 조절 장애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맞아. 사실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이 누구나 못 참고 분노할 때가 있잖아. 근데 그 장면이 한번 딱 찍혀서 이슈가 되면 마치 그 사람은 맨날 그러고 사는 사람인 것처럼 이렇게 보일 때가 있지.
음, 맞아.
근데 청년부 하면서 분노할 때도 있어요?
저, 저요?
음.
그 사람들한테요?
뭐 사람들이건 자기 자신한테건.
아, 그거 끝나고 이제 집에서 분노할 때가 많아요.
어, 어떻게?
아, 오늘도, 아, 뭔가 판단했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런 거나, 아니면 그냥 커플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빠랑 또 의견이 안 맞았을 때, 또 싸웠을 때, 아, 내가 왜 참지 못하나.
음,
오빠한테 계속 심한 말을 하나.
음, 음. 아, 심한 말을 하는구나.
그, 어, 예, 하죠. <laughs> 저, 저도 인간인지라, 그 뭐지, 오빠한테 그냥, 그 더, 어, 원래 더 심했어요.
음,
원래 더 심했는데, 이게 요, 요즘 들어 잠언을 읽을 때마다, 이제 악인이라 하니까 그걸 자꾸 바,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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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회개에 대한 그런 신앙적인 이슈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지금 그 시즌이.
어, 맞아요.
음.
좀 많이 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근데 회개라는 게 자기를 돌아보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회개를 한다는 건 자기를 돌아본다는 얘기거든. 사실은 자기를 돌아보지 않으면 회개를 할 이유가 없고, 어, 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건데 자기를 계속 돌아보게 만드는데, 근데 지금 말한 것처럼 말씀이라는 게 거울 같은 거라서 나를 자꾸 돌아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최근에 뭐 회개하는 거 있어요?
<laughs> 지금 하는 거 있는데요? <laughs> 지금 하는데요?
오늘 한 일들을 회개.
아유, 그러게요. 근데 막 요즘에 뼛속 깊이 회개하고 어떤 그런 적이 사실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오늘 보면서 어때?
저는.
우리 청년은 계속 청- 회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떤 과거의 어떤 시점에 제가 떠오르기도 하고,
음,
저도 이렇게 실질적인 체험은 못했지만 그런 어떤 죄나 내가 남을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 되게 되게 내가 스스로 민감하게 생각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약간 그런 생각들이 좀 드네요.
음, 음,
약간 그 흐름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청년 때의 저의 신앙생활의 모든 포커스는 회개였다고 해도 과히 뭐 과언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거의 약간 거의 회개 중심으로 보다가 약간 어느 정도 시- 결혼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부터는 뭐 워낙 그 고정된 공동체, 그러니까 변하지 않는 이제 공동체 속에서 있다 보니 그냥 회개라는 포커스보단 그냥 약간 감사 같은 포커스에 더 맞춰서 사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냥 약간 옛날에, 옛날에는 성화라 그러죠.
음,
내가 좀 더 자리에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교회에서 어떤 역할들을 막 맡으니까 내가 좀 더 이거에 걸맞는 사람이 돼야지, 혹은 부족함 없는 사람이 돼야지라는 생각으로 뭐 약간 끊임없는 회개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신앙생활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다면 요즘은 아, 내가 이번에 뭘 잘못했지, 나 하나님 앞에 뭐를 내려놔야 할까라는 생각보다는 어, 하나님이 이런 것도 어, 이런 상황도 만들어주시네, 아이고 고마워라, 뭐 우리 가족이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잘 해결됐네, 감사하네, 약간 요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안 좋은 걸 수도 있지만 예전 같은 뼈를 깎는 회개에 대한 스스로의 갈망이 그냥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그렇다고 죄인이 아닌 건 아닌데 <laughs> 죄인이 아니, 긍정적이 되는 건가 이게? 이 표현이 좀 되게 어렵네요.
음. 그러게. 근데 나는 이제 목회를 시작하면서부터 회개를 더 많이 하는 것 같긴 해.
음,
특히 이제, 이제 작년 일월에 개척하고 나서부터도, 음, 그러니까 아까 네가 이제 교회에서 어떤 일을 맡았다.
음,
이제 그거랑 연관시켜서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우리 청년도 지금 교회에서 팀장을 맡고 있고, 리더를 맡고 있고, 그렇듯이 나도 주일을 지내고 나거나 아니면 뭐 하루하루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음, 하루를 마무리하면서는 좀 회개를 하게 돼. 어, 내가, 아, 이 말은 좀 지나쳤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아, 그때 좀 더 준비를 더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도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이제 힘들어하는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내가 이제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걸 깨달을 때라든지 뭐 이럴 때 또 좀 회개가 그때 나오긴 하는 것 같거든. 그래서 나는 지금 이제 우리 청년이 계속 맡은 자리에 대해서 또 사람에 대해서 나 자기 돌아보고 막 회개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난 사실 되게 지금 공감이 많이 돼.
음.
어, 그치. 나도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이런 마음이 좀 많이 들고. 그래서 확실히 너가 이제 얘기했듯이 좀 그 어떤 하나님께서 나한테 어떤 역할을 맡기셔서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을 때 그때 회개랑 좀 많이 연결이 되는 것 같긴 한 것 같아. 왜냐면 그걸 잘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어려우니까. 우리의 부족함을 우리가 이제 느끼고 있으니까. 음, 좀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